이 시간에는 우리 어, 지난 또 삶공부 간증을 시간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하나님이 각자 각자에게 주신 은혜들이 있는데 오늘 간증하실 분은 우리 유미진 집사님이신데 제가 각 성도님들이 다 기대가 되는데 특별히 또 기대되는 성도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 주셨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또 세워갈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축복하면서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칭따오 목장의 목원인 유미진입니다. 먼저 생명의 삶 간증 자리에 나올 수 있게 기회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제가 생명의 삶 수업을 듣게 된 이유는 일기 수강하셨던 모든 분들께서 간증하신 은혜에 대해 저 또한 그 은혜가 궁금하였고 저의 신앙생활을 점검해보며 뜨거웠던 하나님의 첫사랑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생명의 삶 공부를 하며 깨달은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관계였습니다. 관계는 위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양옆으로는 이웃과의 관계, 관계임을 배웠고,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에 우리 마음을 보시고 빛이시기엔, 빛이시기에 어둠이란 건 없으며 사랑은 남을 이해하고 용서를 받아봄으로 시작이라는 것으로 알게 되며 순종과 섬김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저희 남편과의 관계에서 가장 저만, 항상 저만 힘들다고 생각을 하며 남편을 제 인생의 가장 큰 십자가로 느끼며 살아왔음을 깨달았습니다. 항상 제 위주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불만과 불평을 쏟아냈고 남편의 입장에서는 생각하지 않고 의견조차 듣지 않으려 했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는 이런 행동들이 옳지 않은 행동이란 걸 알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남편과의 관계의 문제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먼저 변화되길 원하셨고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 또한 주셨습니다. 남편이 하나님 때에 예수님을 영접하여 믿음의 가장으로 세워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미흡하지만 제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저희 남편을 바라보기 원하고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주님께 순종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저는 죽음에 대해 유난히도 무서, 두려움과 두, 무서움과 두려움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번 생명의 삶 수업에서 하나님이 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의미가 무엇인지 배웠는데 이것을 알게 되니 죽음에 대한 두려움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천국 가는 길이 이미 확정되었으니 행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살기만 하면 됩니다. 십삼 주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저를 향한 마음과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힘들고 지쳤었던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더, 대해 더 알아가고 믿음을 점검하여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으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생명의 삶 공부 꼭 강추해드리고 싶습니다. 십삼 주 동안 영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저희 목장 식구들을 비롯하여 어, 아빠와 엄마, 때론 오빠와 언니같이 저희를 위해 애쓰시는 저희 목자님과 목녀님 또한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